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우리 급하게 어, 영상을 어, 전달하는 이유가 내일 프로모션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프로모션을 정말 프로모션을 잘할 수 있게끔 우리 영상을 잠깐 어, 요 짧게 보시고 꼭 프로모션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프로모션 잘해서 화이팅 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프로모션이 뭔지 혹시 우리 안승은 리더님 아십니까?
어, 글쎄요. <laughs> 많이 기다리고 있던 시그니, 시그니처 솔루션 서머 프로모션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답니다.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우리 시그니처 솔루션 제목이 서머 프로모션입니다. 이게 보니까 이게 뭐가 좋냐면 어, 이 누구나 다 쓰는 에센스와 히아루론산, 우리 사실 암웨이 하시는 분 아니더라도 아, 이 에센스랑 우리 personalizer 어, 세럼 에센스와 어, 히아루론산 다 쓰죠.
네.
리더님도 쓰시죠?
네.
어, 너무 좋죠. 이 너무 좋은데 <clears throat> 히아루론산이 특별히 좋잖아요. 히아루론산은 우리 얼굴에 이제 물, 물기를 머금고 있는 스폰지가 원래 있어요. 그게 원래 몸에 히아루론산이 있어요. 근데 그게 줄어들어서 물을 안만 마셔도 이게 머금고 있지 않는 거죠. 미인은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하는데 많이 마셔도 다 빠져나가잖아요. 안 그래요? 어, 물 많이 마시니까 다음날 촉촉하던가요? 어, 뚱뚱해지죠. <laughs> 어, 그래서 진짜 어, 히아루론산이 몸에 많아져야 마신 물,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수분을 촉촉하게 지켜내기 때문에 굉장히 어린 피부가 돼요. 어린애들이 촉촉하죠. 어, 나이 들면 퍼석하죠. 어, 촉촉하세요.
요즘 촉촉해졌어요. <laughs>
<laughs> 촉촉해졌답니다. 그래서 히아루론산은요, 꾸준하게 발라주면 노화를 급격히 감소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에센스가 침, 깊숙이 침투해서 그런 것들을 다 보호해주거든요. 그래서 스물다섯 가지의 형태로 우리 에센스가 스물다섯 가지의 고민을 다 해결해줘요. 리더님 피부 고민이 뭐죠?
예전엔 진짜 수분이 없어가지고 정말 건조하고 이랬었는데 우리 제품 쓰고 난 다음에 이렇게 수분이 충전이 돼서 요즘은 그 고민 안 합니다.
음. 음. 아, 수분 고민을 많이 안 하시고 뭐 다른 고민은 없어요?
네. 요즘은 탄력에 대해서 조금
탄력은 있으신 것 같은데.
<laughs> 아, 말 못할 탄력이.
탄력은 탄력. 어, 탄력은 있는데 탄력이 고민된답니다. 나이가 들면 그렇죠. 그래서 나는 수분 탄력, 뭐, 어, 이 걱정이다. 그러면 주, 수분 탄력을 합쳐놓은 에센스를 내가 선택하면 돼요. 나의 에센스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훌륭한 에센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프로모션이 이제 나가고 있을 건, 나가, 이제 나갈 건데요. 프로모션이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그래서 에센스 타입이 A 타입, B 타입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A 타입은 보면 수분 탄력 잡티 키트라고 해서 수분 탄력 잡티를 모두 잡아주는 그런, 어, 훌륭한 에센스와 함께 히아루론산, 어, 이 수, 이렇게 이 탄력과 수분을 함께 해결해 줄 수 있는 이 히아루론산을 같이 하는 것이 A 타입. 그 다음에 B 타입은 뭐냐면 B 타입은 어, 주름 탄력 잡티 키트에서 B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히아루론산. 자, 근데 이 두 개를, 어, 이 원 가격에 이렇게 그냥 같이 사도, 원래 다 같이 사거든요. 저도 같이 사는데 이번에 대박 프로모션이 뭐냐면 이 주는 거, 이게 끼워주는 거. 그러니까 사실 우리, 어, 허성림 리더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마트에서 샴푸를 살 때가 안 되었는데 마트에서 소쿠리 준다고. 소쿠리 알아요? 빨간 다라이. 어, 그런 거 준다고 막 샴푸를 미리 사놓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는 다라이 수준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대단한, 어, 세 가지의, 어, 신제품을 공짜로 드려요. 세 가지의 신제품을 공짜로 드려요. 이 세 가지 신제품이 앞으로 나올 거예요. 앞으로 나오면 돈 주고 사셔야 돼요. 근데 내일 하는 프로모션은 공짜로 드려요.
진짜요?
네.
진짜요?
네. <laughs> 본품을 공짜로 드려요. 본품을. 본품을. 이 샘플도 아니고 본품을 삼십 밀리리터짜리 세 개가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이 세 개, 세 개가요. 어, 세 개를 천천히 하나씩 잠깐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빨간색, 어, 파랑색, 그리고 초록색, 빨간색, 아유, 노란색.
노란색. 예.
네, 죄송합니다. 빨간색, 파랑색, 노란색 이렇게 세 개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선 파란색부터, 어, 알려드릴게요. 수분 충전 샤베트 마스크라고 합니다. 이게 slimming night 마스크 우리 써보셨죠? 우리 괄사 주던 거.
네.
그래서 수분 충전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거를 좀 더 특화시켜서 여름철 핫한 계절에, 계절에 맞게끔, 여름철 계절의 피부 고민은 뭘까요?
아무래도 더워지니까, 예, 더 이렇게 건조해지거나, 예, 예.
그렇죠.
그렇지 않을까요?
더워지는데 왜 더 건조해질까요?
글쎄요, 우리 수분이 마르는 걸 생각하지 않을까요?
어, 그렇죠. 마르나. 어, 어쨌든 땀을 많이 흘리고 자외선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름철에는 겨울철보다 얼굴 온도가 높을까요? 떨어질까요?
높아요. 지금, 지금도 저는 높습니다.
어, 높아요.
<laughs> 네.
그죠? 그래서 얼굴에 피부 온도가 높으면 노화가 빨리 온대요. 전체, 내 전체 온도 올리, 올라오면, 어, 이게 면역이 굉장히 올라오는데 피부 온도는 떨어뜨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늙는데요.
더워서.
<laughs> 그래 더워가지고 그래서 빨리 늙는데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름철 계절 고민에 핫하게 딱 맞게 어, 그렇게 되어 있대요. 그래서 고효율 농축 제품으로 들어가 있답니다. 그리고 요즘에 고확행이 중요하답니다. 고확행.
고학행이 뭡니까?
그죠? 고확행이 뭐냐면 투자하는 만큼 확실한 효과를 보는 게 고확행이래요. 그죠? 어, 이 제품은 확실한 고확행입니다. 그래서 꼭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피부 보습력이 계속 올라가요. 그리고 우리가 밤에 리더님은 우리 마스크 팩 같은 거 하면 좋은 줄 아는데 매일 밤에 하십니까?
네. 아니요, 마음은 굴뚝인데 잘 안 돼요.
왜 잘 안 되죠?
<laughs> 어, 게을러서? <laughs>
<laughs> 그거 바르고 씻고 떼고 씻고 이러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 슬리밍 마스크는 이름대로 슬리밍 마스크예요. 그래서 바르고 팩인데 바르고 자면 돼요. 언제 바르냐? 맨 끝에 바르면 돼요. 어, 맨 끝에 다 바르고 맨 끝에 바르고 자면 팩을 바른 아주 좋은 효과가 나요. 자, 파란색부터 어, 간단히 얘기해주면 파란색은 수분 보충이에요.
음.
수분 보충. 어, 여름이 되면 땀을 흘리고 어, 수분이 많이 나감으로써 늙잖아요. 그래서 그 수분을 보충해주는, 밤새 촉촉하게 보충해주는 피부 샤베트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색깔만 봐도 너무 시원하게 보이는데요.
그쵸. 쿨링감이 아주 뛰어나대요. 그래서 색깔만 봐도 시원하죠. 샤베트 먹어보셨죠?
네.
어, 시원하죠.
시원하게.
어, 피부에 양보하세요. 샤베트를. 그래서 뭐, 어, 에어리 샤베트 제형이 들어가 있고요. 샤베트 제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히아루론산이 네 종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 히아루론산 에센스 바르죠. 여기에 있는 히아루론산이 또 들어오죠. 그럼 수분이 촉촉하죠. 아이들의 피부가 촉촉한 것처럼 우리가 여름 내도록 촉촉하게 어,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라마이드와 스쿠알렌, 스쿠일알, 스쿠알란, 스쿠알란, 알란, 스쿠알란으로 넣어준 수분을 또 탁 잠가줘요.
스쿠알란. 음, 스쿠알란.
또 막 날아가면 안 되잖아. 근데 그걸 탁 잠가준대요. 그래서 그걸 잠가주는 어, 게 들어가 있고요. 냉장 보관 시에 쿨링 효과 굉장히 높, 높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자외선에 좀 노출이 많이 됐다. 그 다음에 오늘 내가 좀 뻘겋다, 뭐 어, 뻘겋다, 어, 붉어졌다. <laughs> 어, 그렇게 되었을 때 요 샤베트 파랑색 어, 수분 충전 어, 샤베트 마스크를 하면 좋습니다. 다음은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어, 우리 노란색. 노란색은 어디에 좋은지 혹시 들어보셨나요?
우리 다른 마스크팩의 노란색이 모공 쪽 아닌가요?
그렇죠. 모공 쪽이죠. 맞아요. 딩동댕. 짝짝짝짝 짝짝짝짝. <laughs> 어, 노란색. 어, 이름은 모공 탄력 푸딩 마스크예요. 푸딩처럼 쫀쫀해. 쫀쫀. 이렇게 탁 바르면, 아까 파란색을 탁 바르면 쑥 스며드는 느낌이 드는데, 드는데 얘는 탁 얹으면 쫀득쫀득 푸딩처럼 쫀득 이렇게 밀려서 발라야 돼요.
음.
그래서 실제로 어, 이 나이가 들수록 어, 서-, 저는 모공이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리더님은 모공이 좀 있나요? 별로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지요.
네. 그래도 나이가 들면 어느 날 갑자기 모공이 확 늘어나요. 이 여드름 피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모공이 그 없는 그 무모공 피부 보셨죠? 깨끗하죠?
네.
모공 때문에 뻐끔뻐끔뻐끔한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깨끗하면, 어, 얼마나 보기가 좋게.
아, 진짜 청소년 애들한테 완전 딱이겠네요.
어, 너무 좋죠.
네.
그래서 모공을, 모공이 있으면 그게 늘어나거든요.
네.
모공이 늘어나면 모공주름이 생겨요. 그게 나이가 드는 가로주름이에요.
음.
주름이 눈 옆에 있다, 입 옆에 있다. 이거는 움직임에 의해서 생기는 건데, 모공주름은 급격한 저하로부터 생기는데, 그렇죠.
이렇게 떨어지나요?
그래서 어떻게 생기냐면 요런 데 가로로 주름이 조금 조금 생겨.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올려보면요. 있다, 여기. <laughs>
<laughs> 발견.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조금 올려보면요. 이렇게 가로로 주름이 이렇게 있어요. 곧 그것이 겉으로 보여요. 그러면 그 순간 이제 끝났어, 끝났어. 어떻게 돌리기가 진짜 어려워요, 모공은.
아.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모공 주름을 케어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모공 탄력을, 모공에 탄력을 싹 주면 얼굴이 이게 쫙 올라붙어요. 굉장히 탄력. 그래서 제목이 모공 탄력 푸딩 마스크입니다. 그래서, 어, 모공을 소공, 소공녀 아시죠? 소공녀.
네.
어, 소공녀. 대공녀 아니고 소공녀. <laughs> 구멍이 크면 대공녀. 소공녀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푸딩 형상의 기억 젤 타입이라고 해서, 어, 이게, 이게 이렇게 해도 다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예, 여기에 모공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동시에 모공을 쪼아주고 동시에 피부 전체를, 어, 업해주는 쓰리 스텝, 어, 모공 탄력, 어, 핏으로, 어, 핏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나와 있고요. 정말 좋죠.
네.
그래서 탄력까지 같이 줍니다. 내가 오늘 땀을 많이 흘리면 모공이 커지거든요. 그리고 커진 모공에 찌꺼기가 들어가고 찌꺼기가 들어가서 더 커지고 커져가지고 또 늘어나고 막 이렇거든요.
네.
그래서, 어, 환경이 안 좋으면 모공이 빨리 커져요. 모공이. 그래서 모공 케어, 나이트. 밤에 자는 동안 모공이 착 작아지면 얼마나 좋게. 그죠? 어, 대박이에요.
대박이네요. 잠자는 동안.
네네. 잠자고 일어나면 못 알아볼 수도 있어요. <laughs> 소공녀가 돼가지고 콧구멍도 막히면 어떡하지?
<laughs> 대공연대.
어, 내가 그, 그, 팍팍 해가지고 눈도 막히고, 어, 그러면 안 되는데, 백치가 되는데, 어쨌든, 어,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 빨간색. 빨간색은 제목이, 어, 쿨 나이트 마스크 트리오, 아니요, 이건 트리오예요. 그 다음에 생기 충전, 충전 젤리 마스크예요. 젤리. 젤리 하면 우리가 보통 빨간색을 생각하죠.
네.
그래서 젤리 마스크입니다. 그래서 충, 생기 충전 젤리 마스크. 얘는 뭐냐면요, 생기 있는 피부를 줘요.
음.
그래서 이렇게 딱 만났는데, 아니 무슨 일 있나?
아, 간밤에 <laughs> 잠을 못 자고, 아, 신경 쓸 일이 많아가지고.
<laughs> 어, 그죠.
네.
그래가지고 요새 어렵나?
말 못할 고민은 수입?
<laughs> 생기가 없어 보이면 살이 빠져도 다이어트를 했는데 생기가 없으면 그런 소리를 들어요. 어떡하노? 막 이런 거 있잖아. 안 됐다 이런 소리. 그게 생기가 없어서 그렇거든요.
아,
핏기 생기가 없으면 나이 든 거예요. 갱년기의 첫 번째 증상은 살이 빠지지만 생기 없이 살이 빠져요.
살이 빠지는 게 그렇게 살이 빠진다고요?
어, 늙는다는 거죠.
아, 슬프다.
어, 그래서 갱년기 환-, 환자들, 환자라는 거죠. 그 갱년기를 겪고 계시는 분한테 아니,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노? 이 소리가 가장 듣기 싫대요.
살이 빠져서 고민이네요.
보통 살이 빠졌을 때 어때요?
어.
어머!
응.
니 왜 이렇게 많이, 살 진짜 많이 빠졌다. 어머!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미안, 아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어, 근데 갱년기에 인해서 살이 빠지면 와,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노?
네. 살, 아, 진짜.
<laughs> 그렇대요. 그래서 안 돼 보인다는 느낌이 든대요.
음,
생기는 그 안 돼 보이는 느낌이 들고 뭔가 하는 일이 안 돼 보이고 가정사가 안 돼 보이고 그 다음에 뭐 생활이 어려워 보이고 그래서 피부톤 하나만으로도 거꾸로 하면 어떻게 돼요?
음.
잘 돼 보이고 있어 보이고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기를 주는 생기 발랄하고 싶지 않아요? 어, 생기 발랄.
하고 싶죠. 하고 싶죠.
어, 우리 젊으면 생기 발랄하잖아. 그게 빨간색에서 나이트 마스크에서 줍니다. 여기서 보면 soothing의 저자극 화이트 케어가 됩니다. 생기를 주면서 하얗게 만들어요. 얼굴 전체 벌겋게 만드는 게 아니라 하얗게 만드는데 생기를 준다는 거예요.
빨간색인데 화이트닝이 된다고요?
화이트닝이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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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간색인데 화이트닝이 돼요. 너무 신기하죠?
아, 네.
그래서 미백 기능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미백 기능, 기능이 있는데 특히 스팟 미백이 잘 돼요. 즉 리더님 있어요.
기미, 예, 아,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어, 저도 기미가 있어요. 어, 니 기미가 진할까? 내 기미가 진할까? 기미, 어, 이런, 어, 니 기, 니 기미, 내 기미, 어, 뭐 욕 같죠?
대결 안 하고 싶어요.
어, 니 기미와 내 기미는 제가 전화 받다가, 어, 자, 자꾸 기미, 기미 이래가지고 제가 니 기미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 기미 봐봐. 이렇게 얘기하다가 제가 너무 둘 다 빵 터져서 웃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다크 스팟을 집중 케어해 준답니다. 밤사이에 맑게 spot, dark spot, 기미들이 싹 연해지면 어떨까요?
완전 대박이죠.
맞죠? 어, 맞죠, 맞죠?
네.
그래서 밤에 싹 바르고만 잤는데 기미가 옅어지고 스팟, 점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옅어지는 거죠. 근데 이 아이는 향이 어, 굉장히 독특해요. 어떤 향이 나냐면 빨간색이니까 뭘 것 같아요?
어, 딸기 종류.
어, 딸기 향이 나요?
그런 종류가 아닐까요? 빨강색이면?
딸, 딸기, 빨간색, 어, 체리.
빨강색 체리.
먹는 거 말고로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 <laughs> 먹는 거 말고 우리 피부에 떠, 우리 피부에 떠줘.
배가 고파서.
배는 제가 고픈데 스위치온을. 어, 먹는 거 말고 피부에 좋은 건 뭐가 있어요? 어, 뭐 같다 하면 좋아요.
석류. 어, 또 먹는 거다.
성,
그죠?
얼굴이 석류 같아요 하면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널 닮았어요. 꽃을 닮았다면 좋지 않아요? <laughs> 꽃 같아 해야 되는데 어, 자꾸 성 먹는 것만.
배가 고픈 바람에 먹는 것만.
그래서 어, 꽃 중에 가장 강력한 꽃 장미죠. 그래서 로즈가 들어있어요. 로즈. 장미 중에 어, 어디 장미하면 어느 도시가 이렇게 어느 나라가 이렇게 확 열정적인 장미 같아요? 어, 뭐 그런 쪽이죠.
스페인.
그래서 불가리아. 불가리아 장미. 오, 굉장히 이렇게 뭔가 열정적이죠. 불가리아 장미, 불가리아 로즈를 썼답니다. 그래서 향이 로즈 향이 나요. 그리고 이 세 개는 색깔이 파랑색, 빨간색, 노란색이죠. 어, 그 어떤 것도 어, 이 인공 색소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향이 다 다르거든요. 인공향을 절대 쓰지 않았습니다. 너무 괜찮죠? 이렇게 밤 사이에 빨간색을 바르고 자면 아침에 하얘지고 생기가 나는 거죠. 너무 좋죠. 여름에 사실 어, 화장도 잘 못하고 또는 화장이 지워지는데 지워진 얼굴이 더 생기가 있고 더 환, 하, 환하다면 너무 좋겠죠.
음,
그래서 어, 너무 좋죠.
대박이죠. 어.
네, 이 세 개를 어떻게 준다고? 산다고?
그냥 준다고요?
어, 공짜로 준다고. 그래서 너무 대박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좋은 기회를, 화장품은 우리 아티스트리 화장품은요, 어, 프로모션 할 때 사셔야 돼요. 에센스가 좀 남아도 다음 달 되면 떨어질 거잖아. 그죠?
네.
히아루론산 남아도 다음 달 되면 떨어지겠죠. 그래서 꼭 이번 기회에 내일입니다. 내일 아홉 시 스타트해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살 수 있으면 행운입니다. 정말 많이 알리시고 많이 어, 이 혜택을 보셨으면 좋겠고, 또 요것만 주는 게 아니라 또 피부에 좋은 비타민은 뭘까요?
비타민 C?
그렇죠.
예.
비타민씨가 함께 또 공짜로 또 추가로 또 드립니다.
그걸 공짜로 준다고요?
네, 큰 통이 아니라 미니어처가 있거든요.
음, 아,
미니어처를 두 개나 공짜로 줍니다. 너무 괜찮죠?
대박이네.
어, 대박이에요, 진짜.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 좋겠어요. 그래서 비타민씨를 딱 마시고 어때요? 우리 이렇게 생기 있게 얼굴 딱 만들어서 뭐만 하나 딱 바르고 나가면 돼요.
립스틱.
그렇죠.
그죠?
립스틱 사야 된다 이가.
아, 진짜요?
또 준다니까. 네.
그거를요?
네. 아주 신제품으로. 근데 이 립, 이 루즈는요, 이 립스틱은 뭐까지 할 수 있냐면, 그냥 립스틱을 딱 발랐는데 조금 더 화장한 느낌, 약간 빠르게 화장한 느낌 하려면 사실 전 세계인에게 물어보면 딱 하나만 화장을 해라면 외부, 외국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뭘 하는지 아세요? 화장 딱 한 개만 하라면?
뭘 할까요?
루즈 바르고 딱 한 개만 더 하라면.
뭘 할까요? <laughs> 혼자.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뭘 하냐면요, 볼터치를 한대요.
음, 아,
한국 사람들 볼터치를 잘 안 한다고 이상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볼터치는 제 생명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볼터치를 해줘야 되는데 없잖아. 지금 이번에 나가는 어, 이 루, 루즈 맞죠? 루즈 이 제목이 뭐예요? 파리 Cheek and 듀, Lip Duo입니다.
cheek and lip.
Cheek and Lip Duo 립스틱이 나갑니다. 그래서 여기 바르고 살짝 해서 아니면 톡톡 쳐서 탁탁탁 펴 바르면 너무 생기 있고 너무 이쁘고, 그리고 알죠? 십 년 전에 루즈를 쓰면 나이가 십 년 더 들어 보여요.
그래서 요즘 거 바르려고 그러는데.
그렇지.
어.
남았다고 루즈는 바르는 게 아니에요. 원래 유행하는 sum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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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에스 맞죠? 서머 신제품을 드립니다. 그래서 싹 바르고 여기 탁탁탁탁 해가지고 깨끗하게 해서 나가시면 돼요. 이걸 다 모두 공짜로 준단 말이에요.
대박, 대박, 대박.
그래서 진짜 에센스하고 히아루론산은 어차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너무 좋거든요. 그걸 사셔서 쓰시면 되고요. A, B 타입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 꿀팁인데요. 좀 비싸다. 어, 하나도 안 비싸요. 에센스 세 가지가 들어가는 가거, 그 다음에 뭐가 히아루론산 하나 다 합쳐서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이거든요.
하나,
그래도 좀 비싸다고 생각하면 꿀팁 하나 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그 우리 에센스를 만드는 통, 어, 베이스, 베이스를 한 개 더 사세요.
베이스.
그러면 우리 앰플이 세 개가 들어가죠. 그래서 두 개, 하나, 한 통엔 두 개를 넣고 한 통엔 한 개를 넣으면 에센스가 두 개가 돼요. 원하시면 하나 더 사면 에센스가 세 통이 되거든요. 그러면 한 통에 이 개월씩 쓰면 육 개월치가 나와요.
그렇게 쓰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두 통을 쓰면 삼 개월, 사 개월치 쓰는 거죠.
음,
베이스 한 개만 더 사도 되고, 그 다음에 사실 요렇게 바르면 스킨이 조금 걱정이잖아요.
네.
스킨과 크림까지 가면 완벽해요. 스킨과 크림, 어, 뭘 사냐면요, 선물 세트를 사세요. 선물 세트. 왜냐면 그 안에, 어, 폼 클렌징 요런 미니어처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칠만 원짜리 스킨과 크림 선물 세트 사시고, 그 다음에 베이스 사만 원짜리 하나 더 사시면 풀 세트가 되면서 삼에서 육 개월을 쓸 수 있는 화장품을 단돈 한 삼십몇만 원에 살 수 있어요.
스폰서님, 선물 세트가 하이드라 V 선물 세트 맞죠?
네. 그렇죠. 하이드라브이.
어.
어, 좋은 거 해주셨어요. 그렇게 사시면 삼 개월, 육 개월 동안 쓰시기 때문에 어때요? 삼 개월, 육 개월을 쓰, 풀세트를 쓸 수 있는, 어, 화장품이 얼마라고요?
음.
삼십, 뭐 한 칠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삼십.
그래서 그거를 삼 개월, 한 달에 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뭐
싸게 사, 싸게 쓸 수 있는 방법이네.
엄청나죠. 거기에 나이트 푸딩 세 개 다 들어가죠.
엄청나게.
비타민C 먹죠. 루즈 들어가죠. 에센스 삼 개월, 육 개월치 다 사죠. 그러면 한 달에 십만 원 이럴 수는 없어요. 진짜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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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모션이에요.
대박. 음.
내일, 어, 시작과 동시에 끝날 수도 있고 조금 남을 수도 있습니다. 일 인당 열 개까지밖에 못 사거든요. 근데 재고 수량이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열 개니까 한 개가 아니고. 그러니까 꼭 내일 수혜자가 꼭 꼭 꼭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일 아침 몇 시?
아홉 시.
어, 네, 크게.
아홉 시예요.
어, 아홉 시에 프로모션이 시작합니다. 클릭하셔서 들어가셔서 클릭 전쟁에서 승리해서 정말 좋은 혜택 꼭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활용해서, 어, 많이 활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